지금부터 국민중심 사법개혁 특별위원회 출범식 및 1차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국민중심 사법개혁 특별위원회 출범식 및 1차 회의의 사회를 맡은 사법개혁특위 간사 이건태 의원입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바로 이하 의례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 자리를 함께해 주신 주요 참석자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출범식을 위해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님께서 직접 참석해 주셨습니다. 당대표 비서실장 한민수 의원님께서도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국민중심 사법개혁특별위원회에 참여하시는 위원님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중심 사법개혁특별위원회를 이끌어 주실 백혜련 위원장이십니다. 부위원장은 전용기 의원님이신다만 오늘 부득이한 사정으로 함께하지 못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위원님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개는 가나다 순입니다. 김기표 의원님이십니다. 김남희 의원님입니다. 김상욱 의원님입니다. 염태영 의원님이십니다. 그리고 성창익 변호사님입니다. 박지혜 의원님, 조인철 의원님, 김재윤 건국대학교 로스쿨 교수님께서는 오늘 부득이한 사정으로 함께하지 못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사법개혁특별위원회 간사를 맡게 된 이건태입니다.
이어서 정청래 당대표님의 축사를 듣겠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그러면 당대표님이 양보를 하셔가지고 백현은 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을 청해 듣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사법개혁의 새로운 이정표를 세우는 날입니다. 이 원장으로서 막중한 책임과 사명감을 느끼며 먼저 속도감 있는 개혁 입법으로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사법개혁을 이루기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현재 사법부에 대한 국민적 신뢰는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지난 4월 공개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사법부를 신뢰하지 않는다는 응답이 61.8%에 달해 국민 10명 중 6명 이상이 최고의 사법기관인 사법부를 불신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월 발표된 여론조사에서는 국민들의 법원 신뢰도가 10점 만점에 3.8점에 불과했습니다. 이는 3.2점을 받은 검찰에 이어 D에서 두 번째로 낮은 수치로 사법부의 존재 유의가 심각하게 위협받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대선에서 사법개혁을 국민께 약속드렸으며 오늘 출범하는 국민중심 사법개혁특별위원회는 그 약속을 실행으로 옮기는 첫걸음입니다. 특위의 활동 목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그동안 사법개혁의 과제로 많이 이야기되었던 대법관 수 증원을 비롯해 법관 평가의 객관성과 독립성 확보로 사법제도의 투명성을 높이고 민주적 통제를 강화해 국민적 신뢰를 회복하는 것. 국민참여재판과 판결문 공개 확대 등을 통해서 평범한 시민의 사법서비스 접근성을 향상시키고 권리를 보장하는 것입니다. 특위는 다양한 의견 수렴 절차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사법권한 분산과 국민 신뢰 회복을 위해 전문가 간담회를 개최하고 법원 업무 적체 해소와 대국민 접근성 강화를 위한 국민 경청대회도 실시할 계획입니다. 도출된 개혁 입법은 추석 전 국회 본회의 통과를 목표로 추진할 것입니다. 국민이 체감하는 국민중심 사법개혁이 이루어지도록 특위가 앞장서겠습니다. 사법개혁은 국민을 위한 시대적 과제입니다. 국민이 체감하는 변화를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정청래 당대표님의 축사를 듣겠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들의 염원을 모아 오늘 사법개혁의 열차를 출발시킵니다. 헌법 제27조 3항은 모든 국민은 신속하게 재판을 받을 권리를 가진다. 형사 피고인은 상당한 이유가 없을 때는 지체 없이 재판받을 권리를 갖는다고 했습니다. 이 헌법적 명령이 실제로 사법체계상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실정이고, 따라서 국민의 권리가 침해되고 있는 상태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또한 대법관 수가 부족하다고 해서 격무에 시달리고 <clears throat> 있다고 하소연하고 있는 실정이고, 국민들께서는 항간에 3심에서 혹시 수사 기록을 보지 않고 혹시 재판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니냐 하는 이런 의구심도 있습니다. 따라서 대법관 수를 증원하는 문제는 이런 이유만으로도 충분하게 명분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어느 국가 조직에서도 예산을 늘려달라, 조직을 늘려달라 라고 하지 예산을 줄여달라, 조직의 인원수를 줄여달라, 유지해달라 하는 국가 조직은 없습니다. 따라서 대법관 증원이라는 부분은 사법개혁의 일환이기에 앞서 어찌 보면 국민의 염원과 상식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이 국민중심 사법개혁 특별위원회의 구성, 우리 위원님들도 매우 훌륭하고 또 이 특위에서 다룰 그 주제도 아주 적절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백혜련 위원장께서 사법개혁의 내용을 아주 잘 정리해 주셨다고 봅니다. 어떠한 국가 조직도 다 평가를 받습니다. 그런데 법관만이 유일하게 대법원 규칙으로 내규로 돼 있어가지고 법관에 대한 평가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국민의 눈높이 상식에 맞도록 개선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는 압수수색 영장 사전 신문제 도입은 우리 민주당에서도 해야 된다고 주장하지만 법원에서도 이 부분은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또 그리 어려운 개혁과제는 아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밖에 여러 가지 이 특위에서 논의할 주제들이 있습니다만 그것은 백혜련 위원장을 중심으로 우리 위원님들께서 국민들과 함께 이 부분을 알리고 그리고 국민들의 뜻을 받아서 사법개혁을 반드시 완수를 해 주시되 가장 중요한 것은 개혁의 골든타임입니다. 이 시기를 놓치면 내용도 방향도 잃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표한 추석 전에 사법개혁을 완료한다는 역사적 사명감을 갖고 우리 위원님들께서 임해 주십사 <clears throat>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초선 때 17대 국회 때 수사의 기소분리에 관련해서 제가 마포경찰서에 가서 강연을 한 적이 한 번 있습니다. 그때 제가 검찰이 미워서 경찰이 예뻐서가 아니라 민주주의 원리상 절대 독점은 절대 부패하고 고인물은 썩게 돼 있다. 그리고 민주주의란 독점에서 분점으로 가는 것이고 소수에서 다수로 물 흐르듯이 가는 것이 민주주의 원리라면 검경의 수사권 분리도 민주주의 원리로 이 부분을 봐야 된다라고 강연을 해서 경찰로부터 많은 호응을 받은 기억이 납니다. 이 사법개혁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민주주의의 원리에 맞게 소수가 뭘 독점하고 소수가 뭘 비공개적으로 좌지우지한다는 생각이 그 자체가 민주주의의 원리에 어긋나는 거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우리 특위 위원님들께서는 <clears throat> 민주주의 원리에 맞게 막힌 곳은 뚫고 그리고 고인 곳은 트고 그래서 이 사법 분야가 국민의 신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개혁의 과제로 삼으시고 잘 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법원은 정의와 인권의 최후의 보루이고 그리고 이 국민의 권리, 자유, 인권 이런 부분은 우리 헌법 130개 조항 앞부분에 충분하게 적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국민의 염원과 헌법적 가치를 실어서 사법개혁을 하고 있다는 그런 자부심과 역사적 사명감을 가지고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쩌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이 사법개혁에 대해서 여러 군데에서 저항이 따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그 저항에 밀려서 좌고우면하거나 그러지 마시고 개혁에도 다 때가 있고 골든타임이 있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우리 백혜련 위원장을 중심으로 여러분들께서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당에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부분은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예, 이어서 특위 위원님들의 인사 말씀을 순서대로 청해 듣겠습니다. 김기표 의원님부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특위위원으로 임명된 경기도 부천시 김기표입니다. 사법부는 사회의 갈등을 해결하는 최후의 보루적인 기관입니다. 우리가 사법부에 대해서 권위를 표하고 존중을 하는 것은 사법부의 판단이 특정 정치적 세력이라든지 특정 정치적 지향을 편드는 것이 아니고 중립적이라는 믿음, 그리고 조직 이기주의를 위한 것이 아니고 국민 전체를 위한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러나 최근 들어서 특히 그렇고 얼마 전부터 사법부에 대해서 도저히 신뢰할 수 없고 권위를 인정할 수 없다는 그런 여러 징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은 국민의 권리를 약화시키고 대한민국이 향후 발전해 나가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정청래 대표님께서 약속하신 추석 전 사법개혁 완수라는 목표를 향해서 동료 의원들과 의원님들과 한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눈높이에 맞는 사법개혁을 이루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김남희, 김상욱, 염태영 의원님 순으로 말씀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광명을 김남희 의원입니다. 국민중심 사법개혁특별위원회에서 함께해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사법부는 인권을 수호하는 최후의 보루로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최근에 일련의 상황들이 사법부에 대한 불신을 커지게 하고 또 국민들의 신뢰를 훼손하고 있습니다. 결국 투명성, 민주성을 갖춘 사법부의 개혁만이 지금 국민들의 불신을 해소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백혜련 위원장님과 동료 의원님들과 머리를 맞대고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개혁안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상욱입니다. 사법부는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의 가장 신뢰받고 공정한 기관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언제부턴가 좀 불신을 계속해서 받고 있고요. 그것이 어떻게 보면 전문가 집단 그들만의 세상이 되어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결국 법치주의라는 것도 민주주의를 뒷받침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에 불과한데 민주적 통제와 또 국민들과 함께 공감하지 못하는 법치라고 하는 것은 정당성의 근간을 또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국민들과 함께하는 국민들 눈높이에 맞는 민주적인 사법 질서 체계 확립에 열심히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원무 염태영입니다. 오늘 사법개혁특위에 참여하신 위원님 중에서 저만 법률가가 아닌 것 같습니다. 백혜련 위원장님이 제안을 해주셔서 제가 전문가가 아닌데 어떻게 해도 괜찮은 거냐 그랬더니 예, 일반 시민의 관점도 필요하고 그리고 또 국민의 상식에 부합하도록 하기 위해서 같이 하자는 제안을 받고 예, 공감했기 때문에 같이 참여하게 됐습니다. 지난 1년간 우리는 사법농단이라고 일컬어질 수 있는 너무나 비상식적인 일들을 여러 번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또 일반 국민의 입장에서는 법원이 너무 멀고 그리고 또 법률 사법 서비스에서 너무 소외된 것을 너무 많이 경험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같이 해결하는 것이 우리 이재명 국민주권 정부에서 해야 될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그로 인해서 우리 정청래 당대표께서 의지를 갖고 또 출범을 시키고 또 백혜련 위원장님과 같이 하시는 의원님들의 지혜를 빌려서 함께 사법개혁을 위해서 나름대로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제가 수원시장일 때 수원고등법원을 유치를 했어요. 사실은 모든 것이 서울 중심으로 가는 것에서 분점이라고 하는 것, 분권이라고 하는 부분에서도 그리고 법률 서비스, 사법 서비스의 접근성 측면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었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게 지금까지 높은 벽으로 있었던 사법 체계를 국민 곁으로 국민의 상식과 또 눈높이에 맞게 접근시키는 것, 우리가 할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여러분들의 지혜를 모아서 이 사법개혁에 조금이라도 일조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같이 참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창희 변호사님,
안녕하십니까. 성창익 변호사입니다. 사법제도가 좋은 방향으로 개선되도록 지혜를 모으는데 저도 많은 힘을 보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민수 비서실장님 한 말씀 안 하십니까? 예, 그러면 제가, 예, 저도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사법권의 독립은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의 핵심 가치입니다. 과거 군사 독재 정권은 사법부를 행정부의 한 부서처럼 취급했었습니다. 그 당시 사법부는 저항하지 않았고 군사 독재 정권과 타협했습니다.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의 피해로 돌아갔습니다. 1975년 인혁당 재건위 사건 대법원 판결에서 8명의 억울한 생명을 사법이란 이름으로 박탈했습니다. 이 사건에서 사법살인을 했던 취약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5.18 광주민주화운동, 60 민주항쟁 등 국민이 피를 흘린 대가로 드디어 이 땅에 민주주의가 실현됨으로써 사법권의 독립이 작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법권의 독립은 국민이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결코 공부 잘하는 법관들이 만든 결과가 아닙니다. 그런데 민주화 이후에 사법권의 독립을 침해하는 새로운 유형의 위협이 발생했습니다. 사법권이 외부에 의해서 침해되는 것이 아니라 법원 내부에서 침해된 것입니다. 박근혜 정부 당시 발생한 사법농단 사건이 그것입니다. 이 사건은 대법원이 상고법원이라는 법원 조직의 이익을 얻기 위하여 대통령과 거래를 했다는 사건입니다. 이런 중대한 사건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법원 내부에서 사법권의 독립을 침해하는 사건이 발생한 원인이 무엇인지를 규명하고 제도적 대책을 마련하는 후속 조치가 없었습니다. 소를 잃었음에도 외양간을 고치지 않았습니다. 외양간을 고치지 않자 다시 소를 잃을 뻔한 중대한 사건이 법원 내부에서 발생했습니다. 지난 5월 1일 대법원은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에서 전원합의체 후 2일 만에 변론 종결, 9일 만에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 판결이라는 사법내란을 감행했습니다. 윤석열 내란 수괴로부터 임명장을 받은 대법관 10명이 대법원장의 지침에 따라 일사불란하게 유죄 취지의 판결을 내려 민주당의 대선 후보를 출마하지 못하게 하려고 대선에 개입했던 것입니다. 저는 대법원의 사법내란과 싸우면서 대법관은 국민의 존경을 받는 큰 대자 법관이 아니라 그저 대통령이 임명한 대통령에게 충성을 다하는 고위공무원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래서 1975년 인혁당 재건위 사건에서 사법살인이 발생했던 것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라도 미루고 미뤄왔던 법원 개혁을 해야 합니다. 법원이 정치화되는 원인을 찾아서 발본색원해야 합니다.
대법원과 대법관을 대통령에게 충성을 다하는 고위 공무원에서 국민의 존경을 받는 큰 대자 법원, 큰 대자 법관으로 제자리를 찾게 만들어야 합니다. 현행 헌법의 한계 내에서 가장 시급히 해야 할 일은 대법원 구성의 다양성 확보, 대법관 추천 방식의 민주적 정당성 확보 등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위원회가 국민이 바라는 성과를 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어서 참석자 단체 사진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회의는 비공개로 진행하겠습니다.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